반갑습니다. 12월 6일 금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6개체의 심상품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명명품이 3개체, 무명품이 3개체네요. 자, 첫 번째 인기 단엽서반 백록 전진 세촉, 인기 중투호 신문, 신화 포함 전진 세촉. 자, 세 번째 서반 단엽 개체입니다. 나사지가 이렇게 빠글빠글 잘 들어있는 서반 단엽. 자, 전진 이쪽에 자마. 네 번째 녹황의 색대비가 아주 멋진 입변 황중투. 그리고 다섯 번째 송정. 자, 여섯 번째 역시 발색이 예쁜 서반중투 전진 내촉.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잘 살펴보시고 또 문자 혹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서반 백록입니다. 자, 김종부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전남 보성이 산지이죠. 작고 두터운 단엽성을 지닌 고든 잎장마다 진청에 백색의 서반무늬가 멋스럽게 발음된 우수 품종입니다. 자, 엽배품에 있어서의 선호도가 높은 고가품의 백록입니다. 참 가격이 정말 많이 빠졌습니다. 제가 2년 전에 한 촉을 200 넘게 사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참 어이가 없네요. 자, 전진 세촉입니다. 길이는 7.5에 0.6. 자, 여기 가운데 촉은 살짝 이 끝이 좀 타서 잘린 부분이 있지만은, 자, 백록 특유의 이렇게 서반무늬와 함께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좋습니다. 길이는 7.5에 0.6. 자, 뿌리 건강하고 자마가 큼직큼직하게 지금 두 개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밑자리 좋고요. 자, 백록입니다. 전진 세촉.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백록 전진 세촉 개체로, 자, 뿌리 긴 뿌리 세 가닥에 짧은 뿌리 한 가닥. 자, 무엇보다도 이렇게 벌브 상태가 깔끔하고 지금 신화가 양쪽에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는 아주 멋진 백록입니다. 자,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신문입니다. 자, 전남 산지 이 달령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일찍이 일본 난계까지 널리 알려져 사랑받고 찬사받았던 우리 난초.
자, 신문은 무엇보다도 녹황의 색대비가 좋은 단단한 후육의 엽성이죠. 자, 본 등재 상품도 전진 세촉 개체로서 전체적으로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쁩니다. 자, 이 끝이 살짝 뭐 탄 부분도 있지만 끝에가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무늬 발색 예쁜 개체입니다. 자, 길이 15에 0.85, 10.5에 0.7. 자, 6.5에 0.7. 네, 전진 신화는 6.5에 0.7이네요. 자, 전체적으로 무늬 발색이 극황 발색으로 아주 예쁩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신문입니다. 신화 포함 전진 세촉. 신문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세촉 개체로 벌브 탱글하고 뿌리 가닥수 많고 통통하고 상태 아주 건강하게 좋습니다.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신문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개체의 전북 구이 쪽 산지로 서반단엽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서반단엽으로 표차도 써있지만은 아주 멋진 단엽 개체입니다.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나사지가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자, 잔 나사지가 빠글빠글 잘 들어있는 개체. 엽성도 보십시오. 단단한 후육에 이 끝에 이렇게 서반무늬가 들어있었던 개체입니다. 자, 모촉인데, 자, 지금 뭐 여기는 전박이도 있지만은 이제 전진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괜히 서반 단엽이라고 써져 있는 게 아니죠. 네, 이렇게 서반 무늬가 들어있는 개체예요. 자, 전진에도 빠글빠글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자, 보시다시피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서반 단엽 개체. 자, 탄력을 받으면 훨씬 더 진가를 발휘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길이 전진 기준 7.5에 0.6이 나오고 있네요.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주 모촉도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이 나사지가 들어있는, 자, 나사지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서반단엽. 자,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뿌리 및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건강한 5가닥에 지금 전이쪽에 이렇게 쌀눈처럼 새하얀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는 서반단엽 개체입니다. 네. 자, 우수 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나사지가 빠글빠글 잘 들어있는 아주 멋진 종자 개체입니다. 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멋진 개체를 소개해드립니다. 네, 극황발색의 녹황의 색대비가 아주 멋진 입변 황중투 개체입니다. 자, 중배부는 그리고 자, 이 끝이 이렇게 또 잘 녹아있는, 무엇보다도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쁘고 난초가 이렇게 중입엽성으로 서 있습니다. 자, 이게 점박이 하나 있는 것이 흠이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깔도 멋있고 엽성이 아주 멋진 입변 황중투 전진 1촉 개체, 네, 극황 발색. 자, 아주 멋있는 개체입니다. 길이는 11.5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목대도 굵고 갖출 것을 두루 갖춘 입변 황중투 전진 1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뿌리 건강한 상태에서 보시다시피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고요. 뒷벌브도 아주 탱글하게 큼지막하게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전북 고창산지 조성훈 회장님이 명명 등록한 개체죠. 한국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로 많은 사랑과 찬사를 받았던 또 받고 있는 우리 송정. 자, 등재 상품은 이렇게 무늬 발색이 예쁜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원래 이 등록 당시 중합중투호로 등록이 되기 때문에 압이 강한 게 또 송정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자, 길이 11에 0.5, 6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중합으로 아주 멋진 개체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이쪽 개체로 전진 쪽에 또록하게 자마가 멋지게 잘 붙어가고 있습니다. 전체 뿌리도 네 가닥으로 건강하고요. 자, 인기 중투호 송정, 네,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뒷벌브도 탱탱하니 좋습니다. 자, 오른쪽에 또 다른 자마가 붙어가네요. 자, 무늬 발색도 예쁜 송정입니다. 자, 이번 등재 상품 경남산지에 무늬 때깔이 아주 예쁘고 멋진 서반중투 전진 4촉 개체입니다. 자, 맨 뒤에 선대모촉도 이렇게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점차 점차 또 멋스럽게 세력받고 발전되어서 아주 전체적으로 색감도 아주 예쁜 서반중투로서 손색 없는 개체입니다.
자, 길이는 12에 0.6이 나오고 있네요. 자, 배양 상태 깔끔하고 무늬 발색도 예쁜 서반중투 전진 4촉. 자, 화면이 아주 화려하고 멋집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예쁜 서반중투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긴 뿌리 6가닥, 짧은 뿌리 한 서너 가닥에, 세 가닥에. 네. 자, 전진 4촉 개체 서반중투. 네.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밤이 긴 겨울입니다. 그렇지만 네, 깨어있는 자가 또 새 아침을 맞이할 수 있는 법이죠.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